오늘은 천국을 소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천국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유할 수 있을까, 이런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업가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호텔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미비해서 민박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인터넷에 보니까 이게 실제 상황이라고 하는데 자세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집에 들렸는데 선반 위에 보니까 좀 커다란 돌멩이가 있었는데 그 돌멩이가 광채가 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업가가 자세히 보니까 하여튼 귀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인에게 아, 이 돌을 어디서 구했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열 살 난 아들이 산에 가서 주워왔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주면서 이것을 드릴 테니까 저 그 돌멩이를 저한테 주실 수 있나요? 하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주인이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장난감을 받고 선반 위에 광채가 나는 그 돌을 이 사업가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업가가 이제 영국으로 돌아와서 어, 이 돌을 보니까 다이아몬드였습니다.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가 얼마짜리였느냐 하면 지금 돈으로 칠십억이 넘는 그러한 다이아몬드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다이아몬드가 일 캐럿에 한 얼마 정도 나간지 아십니까? 음, 약 보통 다이아몬드가 약 사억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일 캐럿짜리 한번 뛰어보셨어요? <laughs> 자, 그런데 그 이 다이아몬드를 구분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또 중요한 게 광채라고 합니다. 색깔이라고 하는데 이 레드색 다이아몬드는 일 캐럿에 약 십이억 정도 이상이 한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지구상에 있는 레드 다이아몬드 정말 십삼 점 구 캐럿짜리가 있는데 그것이 가장 다이아몬드 중에서는 진귀한 가장 크고 아름다운 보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나 하냐 그러면 약 삼백삼십팔억 정도 하는 그러한 다이아몬드 하나에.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다이아몬드 삼백삼십팔억짜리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중한 거. 자, 그런데 우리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는 가공하는 기술이 발달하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가 있어도 다이아몬드를 가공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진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는 가장 값진 보석이 무엇이었을까? 바로 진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대로 말하자면 정말 다이아몬드에 비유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세계 최고의 십삼 점 구 캐럿짜리 레드빛 다이아몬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는 조금 전에 말했듯이 삼백삼십팔억이 나가는 아주 진귀한 보물입니다. 자, 여러분 시장에서 장사가 이제 뭐 장사꾼이 다이아몬드 장사꾼입니다. 이제 지금은 옛날에는 진주 장사꾼이었지만 지금은 다이아몬드 장사꾼이 막 찾아다니다가 이 십삼 점 구 캐럿짜리 레드빛 다이아몬드를 발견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오억 주고 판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재산은 사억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재산 다 팔고 마누라하고 아들까지도 <laughs> 팔아가지고, 그쵸, 이 삼백삼십팔억짜리 세계 최고의 다이아몬드를 구입하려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설교를 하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잘못되었지만 그만큼 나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진귀한 이 보석을 갖고 싶어하는 것이, 소유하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장사꾼들의, 그러니까 장사꾼이 이 보석만 사면 어떻습니까? 이제 장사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어떻습니까? 이 보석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그 귀족들만 소유했던 소중한 물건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보석을 소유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인간에 있어서 값을 올리는, 자기의 몸값을 올리는, 아니면 신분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이런 부분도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처럼 이 다이아몬드라든지 보석들은 인간에게 있어 어떤 것을 가져다 주냐. 첫 번째는 만족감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정말 이 진귀한 보석을 자기 그 금고에 넣어놓고 항상 그 뭐냐 만져보고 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도둑이 들어와서 훔쳐갈 것 같아가지고 이, 이 다이아몬드를 자기 정원 뜰 속에 뜰에다가 그죠, 구덩이를 파고 거기에다 묻어놨던 것입니다. 자, 거기다 묻어놓고 매일 아침에 가서 그 땅을 쳐다보는 게 그게 이제 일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누가 다 파헤쳐가지고 그걸 가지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인이 하는 말이 땅속에 묻어서 여태껏 봐왔는데 지금 그냥 돌멩이 하나 묻어놓고 그것이 다이아몬드라니 하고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거든요. <laughs> 자, 우리가 이 보석 하나, 다이아몬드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나의 모든 것을 다 팔다, 판다고 하더라도 이거 하나를 소유하기 위해서 정말로 나의 모든 것을 투자하는데 바로 천국을 얻기라는 것은 천국을 알고 나면 이 다이아몬드 열 개가 있는 거, 백 개가 있는 거, 천 개가 있는 거, 만 개가 있는 거, 정말 다이아몬드 산을 준다고 하더라도 이 천국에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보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인간에게 첫 번째 이렇게 만족감을 주는 것이죠. 자기의 기쁨을 충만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인간에게 감성적인 뭐랄까 기능을 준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예술적으로 정말 그 주인의 충, 뭐랄까 충족해 줄 수 있는, 만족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이 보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존감이라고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자존감이라는 것은 나를 상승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옛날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진귀한 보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귀족의 일부였기 때문에 이 귀족의 일부인 그런 신분 상승을 가져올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보석을 아주 귀하게 여겼던 옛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뭐랄까 내용들을 내놓고 이것이 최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윤리가 최고라고 하고 도덕이 최고라고 하고 뭐 처세술이 최고라고 하고 어떤 것이 진리라고 하고 어떤 것이 철학이고 뭐 교훈이고 이런 것들을 몽땅 내놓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이러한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우리가 한갓 정말 보물을 가지고 떠도는 것밖에 아니거든요. 우리가 정말로 자 어떤 돼지가 꿀꿀거리다가 흙탕물 속에서 진흙탕 속에서 진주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진주를 입에 물고 다른 친구들에게 야, 내가 진주를 발견했어. 내가 이걸 선물로 줄게. 프로포즈를 한 겁니다. 그러자 아가씨 돼지가 <laughs> 어머나 어머나 <laughs> 나 싫어 싫어 <laughs> 그리고 뒤로 물러났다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그죠 이 윤리를 추구하고 도덕을 추구하고 가치를 추시, 추구하고 정말 처세가 올바르고 진리를, 생명을, 철학을, 교훈을 우리가 입에 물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 자신 자체가 바람직스럽지 않고 내 자신이 더럽다면은 이 세상도 나를 가까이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이러한 아잘것없는 보석들, 우리가 박사학위를 취득하지만 박사학위도 결국은 천국에 비하면, 이 다이아몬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다이아, 다이아몬드에만 비교해도 아무것도 아닌데 저 천국과 비교한다면 이것은 정말 휴지 조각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밭에 감추인 보화에 대해서 오늘 말씀 바로 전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는 어떻게 발견한 겁니까? 내가 찾아 헤매서 발견한 것이 아니라 우연히 발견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의 보화는 어떻게 보면 천국의 비유로서 쌍둥이 비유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밭에 감추인 보화는 내가 우연히 발견한 그러한 보물이고, 그 다음에 값진 진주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찾고 찾아서 겨우 내 노력으로 찾아낸 그러한 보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정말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려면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천국을 바라보기 위해서, 천국을 알아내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정말 그 밭에 감추인 보화를 찾아냈던 그 사람은 우연히 천국을 발견하고 감정적인 이러한 신앙을 해갈 수 있지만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찾아낸 이 사람은 정말로 천국을 의지로서 다가가는 것이거든요. 의지로서 찾아내기 위해서 이 의지는 그 누구도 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밭에서 정말 밭에 감추인 보화를 우연히 찾아내서 천국을 알게 되는 이런 사람보다도 우리가 천국을 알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정말 우리의 노력으로서 천국을 바라볼 수 있고 천국을 찾아낼 수 있고 바로 그 값어치를 알아낸다면 이것처럼 소중한 것이 어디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걸 막 추구하다 보면 결국은 무식한 망상에 빠질 수밖에 없고 정말 돼지처럼 미련한 삶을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값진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다. 조금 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그 민박집 주인 얘기를 했는데 이 주인처럼 정말 값진 것을 몰라보고 장난감 하나에 그냥 팔고서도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굽신굽신거리고 그 사업가에게 인사를 드렸다는 그런 얘기를 조금 전에 했었는데요. 자, 송나라의 재상 얘기가 인터넷에 있습니다. 자, 정말 그 관직을 바라고 어떤 사람이 뇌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그 뇌물은 정말 희귀하고 값비싼 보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송나라 재상에게 정말 귀중한 것인데, 정말 희귀한 것인데 제가 이 보, 어, 보물을, 보석을 재상님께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 말씀을 드리니까 송나라 재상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에게도 정말 귀중한 보석이 있는데 그 보석을 내던질까? 그 보석을 소유하고 있을까? 그런데 내가 가진 보석은 정말 정말 귀중한 보석이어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정말 가장 소중한 보석인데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라네. 그 보석은, 나에게 있는 이 보석은 희귀한 정말 귀중한 그 보석을 보고도 탐낼 줄 모르는 내 마음이 바로 나에게 있는 보석이라네. 그래서 내가 자네에게 이 보석을 받으면 자네는 그 진귀한 보석을 잃게 되고 나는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정말 세상에서 가장 값진 내가 간직했던 보물을 잃게 된다네. 나도 보물을 잃고 자네도 보물을 잃어버린데 이게 누구에게 유익하겠나. 그래서 나도 보물을 잃지 않고 자네도 보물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세. 그러면서 보석을 되돌려 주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또 다른 거 하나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 실크로드에서 보석 상인 두 사람이, 예, 진주를 팔고 있는 두 사람이, 진주 장사 두 사람이 사막을 가다가 함께 텐트를 치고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 보석상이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일 값진 진주를 꺼내 보이면서 진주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 준, 이 진주 한번 보게, 자네 이런 진주 본 적이 있었는가, 이렇게 자랑을 하는데 그 옆에 있던, 듣고 있던 다른 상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언제가 내가 사막에서 길을 잃고 헤매, 헤매고 있었는데 정말 나는 배고픔에 허기가 져서 죽을 지경이었는데 그때 정말 떡 한 조각, 콩 반 조각이라도 정말 간절한 그런 시점에서 내 주머니에 묵직해서 손을 넣어서 먹으려고 했더니 그것이 바로 진주였다네. 이 진주는 그때 나에게 콩 한 쪽도 그 다음에 정말 떡 반 쪼가리만도 못했던 그러한 것이었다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들이 박사학위가 아무리 중요하고 정말로 십삼 점 구 캐럿짜리 다이아몬드가, 레드빛 다이아몬드가 중요하지만 결국은 뭐예요? 내 생명과 바꿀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뭐냐 그러면 저 천국은 정말 이 다이아몬드보다도 진주, 진주보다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정말 정말 소중한 그러한 것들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다 주어도 내 일생에 다시 오지 않는 정말 이러한 소중한 천국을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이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천하를 얻는 기쁨보다도 죽어도, 죽어도 좋다는 그런 기쁨이 여러분 속에 가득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죽어도 저 아름다운 천국에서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인 것이죠. 자, 우리가 자유로를 오늘 타고 온 사람이 있을 텐데 자유로를 달리다 보면 좀 더 지나면 강변북로로 바뀌죠. 강변, 강변북로를 바뀌어, 바뀌어서 조금 더 달리다 보면 양화대교 근처에 절두산 성지가 나옵니다. 자, 이 절두산 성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귀중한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 천국을 버리기 싫어서, 천국을 소유하고 싶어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천국을 소유하고 싶어서 내 소유를 다 팔아버린 그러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소유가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내 소유, 가장 값진 소유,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내 목숨이죠. 그래서 내 목이 잘리는데도 말 한마디면, 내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그 말 한마디면 살아날 것인데, 그 말 한마디와 내 목을 바꿨던 것이 바로 절두산 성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은 정말 신앙을 위해서는, 저 천국을 위해서는 어떠한 대가도 치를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정말 죽어도 내 목숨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바로 저 천국을 바라보는 것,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은 천국을 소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알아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되새겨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천국을 알게 되고 천국의 기이한 비밀을 우리가 터득하게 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버려서라도 절두산 성지에서 목을 버리면서까지 지키고자 했던 그 천국을 우리들도 소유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